같은 민족을 죽여야 하지만 주저하면 동료를, 더 나아가 땅울림을 막을 수 없는 상황.
雷槍は射撃に打ち込め、一斉攻撃だ。
베거파는 수적인 우위와 잘 훈련된 연계로 거벤져스 연합을 압박하게 되죠.
死守せよ、この島を、俺たちの国を。
그때 복병으로 작용한 건 팔코의 거인화였고,
奴らの連携が崩れた。今しかない。
이에 거벤져스가 빠르게 반격하기 시작하며 전황이 뒤집히게 되죠. 그러자 프록은 애국심을 담은 개쩌는 무빙으로 배를 직접 공격하고자 하는데,
一発にかける。船底に穴を開ければエルディアを作るのは。
그렇게 최후의 한방을 노리지만 가비에게 막히게 되는데, 극단적 애국심을 가진 프록은 개심 전 옛 가비와 같았고 가비는 과거의 자신을 쏜 것과 같았습니다.